안녕하세요, 스템입니다. 오늘 소개할 포켓몬은 루카리오입니다. 루카리오는 4세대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루카리오는 강철 격투 타입 포켓몬입니다. 먼저 종족치를 보시죠. 공격 110에 특공 115, 스피드는 90이라 스피드는 조금 느린 편입니다. 공격, 특공 둘 다 쓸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친밀도 진화로 낮에 레벨업해야 합니다. 메가진화가 있었으면 좋았지만 아쉽게도 정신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8세대부터 정신력은 위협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약점은 격투, 땅, 불꽃 타입으로 3개입니다. 내구가 약해 약점을 맞으면 골로 갑니다. 샘플 한번 보시죠. 공격 루카리오이며 저는 분리펀치 대신 가끔 공격이 오를 수 있는 코메펀치를 넣었습니다. 성공기로 신속을 넣었고 내구가 약해 기띠를 채용했습니다. 실전으로 가죠.